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어디를? 네,
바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리 포항공과대학교에서 나와주셨어요.
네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 포항공대 인공지능대학원의 현재까지의 연구 성과를 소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혹시 가장 좀 자랑스러운 성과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인공지능이 이렇게 붐이 된 지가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산업계에서 인재가 계속 부족한 상황인데, 저희가 최근 5년간 인공지능대학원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약 300명 정도의 학생을 받았고요.
아, 아, 오.
그중에 이제 약 100명 정도가 졸업을 하고 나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첫 박사 학생 졸업을 했거든요.
아, 정말요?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학위를 마치고 사실 해외로 취업을 가는, 흔히 말하면 인재 유출이라고 하는 이런 일들이 많은데 교수님께서는 그런 상황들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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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분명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근데 뭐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렇게 나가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기간 뒤에 귀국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 사실은 선진국의 시스템들을 가지고 한국으로 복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사실은 좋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네네.
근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지금까지 제가 연구를 쭉 하면서 지켜본 바로는 그렇게 외국의 경험들을 가지고 복귀하신 분들이 또 다른 혁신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네. 포항공과대학교가 좀 바라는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네. 저희는 소수 정예 교육을 바탕으로 이제 전 세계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을 길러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희가 굉장히 우수한 신임 교원분들을 매년 이제 2명, 3명 이상씩 모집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몇 년간 계속 모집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진짜 내가 세계적인 수준의 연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은 포항공대로 오는 것이 아마 가장 좋은 선택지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가장 좋은 선택지 중 하나다라는 말씀이 제일 남는데 저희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